오늘의 말씀은 사람이 하나님께 서원을 하거나 결심하고 서약을 하였을 때 그 서원이나 서약을 무를 수 있는 예외적인 경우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원래 하나님께 서원을 하거나 서약을 한 사람은 그 결심한 대로 다 이루는 것이 좋습니다. 우리가 아버지나 어머니, 집안 어른들과 약속한 것을 함부로 어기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분들은 어른들이고 우리가 그분들 앞에서 한 약속은 되도록 지키는 것이 옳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아버지보다 더 아버지 되십니다. 그리고 우리를 조건 없이 사랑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께 우리가 정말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무엇인가를 약속을 했다면 지키는 것이 맞습니다. 하지만 예외적인 조건이 있습니다. 아직 어린 딸의 경우에 그녀가 서원을 하였다면 아버지의 동의가 필요합니다. 만약 그 아버지가 그 딸이 서원한 것에 대해서 듣고도 아무런 말이 없으면 이렇게 말 없이 동의하는 것으로 간주가 되어집니다. 그래서 그 딸이 그 서원을 지키는 것이 맞습니다. 하지만 딸의 서원에 대해서 들은 아버지가 그 서원을 인정하지 않고 반대를 하게 되면 그것을 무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왜 어린 딸의 서원을 아버지가 반대를 할 경우에 그것을 무를 수 있을까요? 그것은 권위와 상관이 있습니다. 아버지는 어떻게 해서 어린 딸이 서원한 것을 물을 수 있을까요? 그것은 그 어린 딸이 아버지의 권위 아래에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 딸이 속한 가정의 가장인 아버지가 그 딸의 서원을 물으려 하면 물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공동체의 하나님이십니다. 삼위일체라는 것이 어떤 의미일까요? 아버지 하나님, 아들 하나님, 영이신 하나님께서 완벽한 사랑의 공동체로 존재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왜 같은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아버지 하나님께 죽기까지 복종하셨습니까? 삼위일체 하나님은 각각 그 신성과 위격이 동등하신데 굳이 하나님의 본체이신 예수님께서 아버지 하나님의 뜻을 안 따라도 되는 것 아닙니까? 그런데 그것은 예수님께서 아버지 하나님을 대표자처럼 그렇게 인정하시고 그 권위를 인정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성령 하나님께서도 같은 위격의 하나님이시지만 삼위일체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성도의 마음속에 오셔서 우리와 동행하시면서 우리를 이끌어 주십니다. 같은 위격의 하나님께서 이렇게 삼위일체 하나님께 서로 순종하시면서 사역을 하시는 이유는 바로 우리를 위한 모범을 보여주시기 위하여서입니다. 우리는요, 높아지는 것을 좋아합니다. 그것은요, 예수님의 제자들만 봐도 서로 높은 자리에 앉으려고 막 다투었습니다. 막 세베대의 아내가 와가지고 막 치맛바람도 일으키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그것은 이 땅을 살아가는 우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왜 부부지간에 젊은 부부들이 그렇게 많이 싸웁니까? 서로의 권위를 인정하지 않는 거예요. 서로 높아지려고 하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하나님을 따라가는 방식이 아닙니다. 삼위일체 하나님은 완벽한 사랑의 공동체이십니다. 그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볼 때에도 하나의 공동체로서 보십니다. 그 공동체의 대표의 권한을 인정하십니다. 아버지는 가족이라는 공동체의 대표입니다. 그래서 딸이 서원한 것을 그 공동체의 대표의 동의를 통해서 확정되는 것입니다. 만약에 아버지가 반대하면 그 서원이나 서약은 무를 수 있습니다. 또한 그 딸이 장성하여 결혼을 하게 되면 남편에게 이 서원을 말하게 될 때 만약 남편이 그 서원에 대해서 아무 말도 하지 않으면 그대로 그 서원을 지켜야 합니다. 하지만 남편이 아내가 이전에 한 서원에 대해서 결혼을 하면서 듣게 되었을 때 그걸 물으려고 하면 물을 수 있습니다. 이것 역시 가장의 권위를 남편에게 부여했기 때문입니다. 남자가 여자보다 위에 있다고 얘기한다라기보다는 그 가정의 최종 책임은 남자에게 있다라는 것입니다. 물론 과부나 이혼당한 여자의 서원은 자발적으로 자신이 다 지켜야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여러분은 하나님께 드린 서원이나 서약을 잘 지키시고 계십니까? 혹시 남편 몰래, 아버지 몰래 마음대로 서원하고 서약하고 나서 허락 없이 하나님께 서원을 지키고 계시지는 않으십니까? 우리가 부부가 믿는데 아내는 믿는데 남편이 안 믿어요. 근데 아내가 십일조를 하고 싶어해요. 남편 몰래. 그러면 우리가 뭐라 그러죠? 자기가 받는 그 생활비에서 하든지 남편의 그 월급에서 하지 말라고 그래요. 왜 그러죠? 그러면 가정에 분란이 일어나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은 완벽한 사랑의 공동체이십니다. 그리고 그 공동체의 권위자를 통해서 그 가정을 축복하십니다. 그래서 가정에서는 아버지를 통해서 아내와 자녀들이 복을 받습니다. 교회에서는요, 목회자를 통해서 성도들이 복을 받습니다. 왜 이스라엘이 범죄했을 때 모세가 중보기도를 하고 모세가 중재를 하고 그러면 하나님께서 그들을 용서하십니까? 그것은 하나님께서 그 모세의 권위를 인정하기 때문입니다. 근데 가정에서는요, 누가 제사장 역할을 해야 되죠? 아버지가 제사장 역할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아버지가 잘 믿으면요, 그 가정이 바뀌어요. 정말 복된 가정으로 서서히 바뀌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또한 직장에서는요, 그 사장님을 통해서 복을 받아요. 그래서 그 사장님이 예수님을 잘 믿을 때 정말 복된 직장이 됩니다. 그리고 나라에는요, 대통령을 통해서 그 나라가 복을 받습니다. 그 대통령 한 사람이 믿음의 대통령이 되고 하나님 중심의 대통령이 될 때 정말 그 나라가 복을 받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나를 위해서 세우신 위임 권위자를 통해서 내가 복을 받게 됨을 기억하시고 그들을 존중하며 그들을 위해서 중보하며 그들에게 순종하며 살아가심으로 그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복과 은혜를 누리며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의 주님, 오늘 어린 딸의 서원을 아버지가 물을 수 있고 또 결혼한 아내의 서원을 남편이 물을 수 있도록 하신 하나님의 섭리를 봅니다. 그리고 같은 하나님이심에도 아버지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죽기까지 복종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겸손과 순종을 봅니다. 주님, 저희들도 저희들 앞에 세우신 권위자들에게 순종하여 하나님께서 그들을 통해서 주시는 복과 은혜를 누리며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